누가 한 거 아니야 이거? 내가 한 거 아니야. 나 아니야. 아, 버스 줄 알았어 저거. 들어가지고.
어, 야, 잠깐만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. 올라가라고. 올라가라고.
그러니까 엉덩이 짓는 데서 사망이나 해.
올라가. 안 올라가면 안 올라가면 탈모.
아, 씨발, 나 뭐야.
뭐한 놈이지?
가자 가자 가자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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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일곱 빨리 와.
아, 잠깐만 녹화 끄고.
어,
선 넘네.
빨리 와.
넘네 선.
야, 그 지하부터 가자.
아, 이거 러시가 안. 지하부터 들자. 아, 라이언 죽이면 어떡해?
아, 형 나한테 폭 쐈는데 제가 죽었어.
야, 멀리 쏘니까 죽지.
뭐 머리야 몸통 쐈는데.
쏘라우 쏘라우 쏘라우. Nice.
들어가라 들어가라.
고대 박순다 고대 고대 박순다 죽이면 천원. 박순다 아 죽었네 이미. 어, 지금 존나 잘해.
Nice.
아, 내가 나도 사 킬이다.
와, 뒤로 사 carry.
와, 진짜 확실히.
방패병 carry지 이거는.
방패가 잘했었어. 방패 잘해줬어. 방패 어글 다 끌었어. 이제 있어 있어요. 있다고.
어, 뭐야? 벽 쏘는데 사람이 죽었어.
아, 내 건데! 진짜 말고 이겨볼까 한번?
아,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나는.
야, 진짜 말고 이겨보자 우리.
이지 말고. 오케이.
음, 오케이 오케이.
이길 수 있다.
대박으로 다 죽어. 충분히 못하거든 쟤네.
아! 아이씨, 진짜 나 알고 있었어. 뻐겨 뻐겨.
어림도 없지.
조심해. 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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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려. 애쉬 애쉬 그래도 한 대 마셨어. 여기 제로.
은근 좋아.
낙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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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하.
됐다 됐다.
하나 나갔어.
엄마 잘 나왔다. 엄마 잘 나왔다.
몽타뉴 개피, 몽타뉴 개피. 개피야, 개, 아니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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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야. 한 명 부상.
어, 나 몽탄이 아프다 야.
아, 아, 건 밑에 테이블 치우고 있으래. 거실 테이블.
나이스.
나이스.
준호, 준호, 여기 뚫어줄 수 있어? 노란 핑, 노란 핑.
야, 아이, 와. 저 잡아줘야 되는데. 형 오른쪽. 외벽. 외벽. 형 외벽, 외벽.
아씨. 한 명 부상. 한 명 부상하고 컷. 한 명 부상.
어? 부상이면 제 마스터야?
라스트 라스트. 구름다리 애쉬 부상.
아니야, 너무 하지 마. 부상을 잡으러 가는 게 낫지 않냐?
어, 거기 애쉬 애쉬.
아니야, 아니야. 왼쪽, 왼쪽, 아니 왼쪽. 아니, 대,
나이스. 뻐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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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뻐겨.
들어왔다. 태만 그냥 아니 계단을 봐. 아니 내리지 마, 내리지 마. 구멍 뚫려 있다.
빨개 보고 있을게. 빨개 빨개 없어. 빨개 없어. 내미지 마. 그냥 뻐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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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뻐겨.
들어가지 말고 그냥 저 벽 뒤로 숨는 거 어때? 뒤에 벽. 아예 빼 그냥.
복도에 없어. 홀에 없어. 웹 와 바뀐 것 같다.
아, 아니야, 저 사이트 아니야 그거.
뭐야, 어, 나이스.
나이스.
야 멋졌다.
아유, 지지. <laughs> 야, 이걸 이렇게 걸린다고?
야, 어디 있어?
내 시체 안 보였다. 시체 안 보였어. 시체 안 보였어. 야,
아, 내가 잘했다.
잘했다.
그럼 진짜 잘해. 야, 뭐 재미 랭킹보다 재밌었는데?
그니까.
아, 제발 알파백.
랭보다 재밌었다 이거.
오, 나이스.
아, 나 알파 알파 백 나이스.
제발 알파팩. 아, 안 떴다.
아, 찐따네. 알파 혼자 안 뜨냐.
어, 에픽.
너 내 픽더라.
어? 설마?
아이, 흰색.
블랙 아이스.
못 떴는데.
어, 못 떴어.
블랙 아이스인데 중복, 중복?
보자 보자.
야, 하나밖에 없는데 한 개가 중복이 뜨냐?
어!
아! <laughs>
<laughs>
야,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하나가 중복이 뜨냐? 야, 이거 한 번만 말할게.
아, 미치겠다.
이거 작업 때도 이랬어.
알아.
아, 어.
저번에 저번에 저 떴다고 발광하면서 껐는데 게임. 테머 돈 다 블랙아이스에 쓰는 거, 아니 저 알파팩에 쓰는 거 어때?
와, 이게, 이게 어, 그럴까? 두 개 살 수 있어.
볼래, 볼래. 야, 볼래, 볼래. 방송 볼래.
네, 두 개 사자. 할 것도 없는데 리전, 리전 다음에 사고 딱 하나.
아, 괜찮아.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잘 될 거임.
아, 이거 어떻게 블랙 아이스가 뜨는데 그게 또 중복이 걸리냐?
그니까 아, 나였으면 블랙아이스 중국도 인정이다. 크로핑 빵뽕.
에이.
아, 괜찮아. 그 정도면 평타지. 오, 홍콩 폴리스.
나쁘지 않게 떴다.
아이씨. 아이.
야, 우리 재밌었다, 그래도. <laughs>
블랙 아이스 에바.
그니까 알찬 알찬 게임이었다.